요즘의 이슈는 쌍용 자동차와 관련된 인수 합병에 대해서요. 거기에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움직이는 추세입니다. 대장주는 역시 쌍방울이죠. 쌍방울 같은 경우 저점 대비 팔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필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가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KH 일렉트론도 삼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KH E&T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삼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쌍방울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요, 필룩스나 E&T, 일렉트론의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겠죠. 여기서 우리는 핵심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핵심은 바로 정권 말 이슈와 더불어서 권력의 지금 교체기입니다. 더군다나 지방선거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럴 때 쌍용 자동차와 관련된 이슈를 통해서 쌍방울과 더불어 필룩스, E&T, 일렉트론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권력 교체기고요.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쌍용자동차가 그 지역의 경제에 기여하는 그 기여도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쯤 고민을 해봐야 되겠고요. 쌍용자동차 이슈를 통해서 과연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 어떤 기업도요, 쌍용자동차를 인수해갖고 정상화시킨 기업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용차를 인수한다 그래서 정상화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요, 쌍용차 이슈와 관련된 시장의 관심을 통해서 주가의 변동폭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일단 이슈는 터졌습니다. 쌍용차 인수와 관련돼서 이 네 개의 기업군이 쌍용차를 정상화시킨다는 그런 생각보다는요, 앞으로 있을 기업 인수합병에 대해서 시장의 관심, 그 관심도의 크기가 주가가 오르는 기업의 주가의 변동폭을 좌우할 겁니다. 여기 우리서 중요한 거는 바로 시장의 이슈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입니다. 그 관심도가 주가의 흐름을 좌우할 거니까요. 앞으로 있을 쌍용차 이슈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뉴스를 체크하고요. 대장주인 쌍방울의 주가 흐름을 기준으로요, 필룩스나 E&T, 일렉트론의 공략 시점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은요, L자형 패턴이 나오고요. 그 다음 N자형 패턴이 나와야 됩니다. 이 패턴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조정은 필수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L형 패턴과 더불어 N자형 패턴이 나올 경우에 우리는 그거를 공략 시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가격 조정과 더불어서 눌림목이 핵심입니다.